안녕하세요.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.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2022년 5월 4일 새벽 시간입니다. 오늘 나눌 주제는 통계청에서 발표한 2022년 4월 소비자 물가 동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예정인데요. 전년 동월 대비입니다. 소비자 물가는 4.8%, 무려 4.8%나 상승을 했다고 하네요. 생활물가지수는 5.7%나 상승했고, 신선식품지수는 1% 상승, 그리고 농축수산물은 1.9%, 그리고 공업제품은 7.8%, 전기가스 수도는 6.8%, 서비스는 3.2%가 증가했다고 합니다. 엄청난 그런 상승폭을 보이고 있네요. 그리고 연도별하고 최근 월별 동향이 있거든요. 소비자 물가지수, 그리고 농산물 석유류 재해지수, 식료품 및 에너지 재해지수, 생활물가지수, 신선식품지수, 그리고 품목 성질별로 농축수산물, 공업제품, 전기가스 수도 서비스 이렇게 해서 연도별 동향과 최근 월별 동향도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요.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본격적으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2022년 4월 소비자 물가 동향 요약본인데요. 4월 소비자 물가지수는 전월 대비 0.7%, 전년 동월 대비 4.8% 각각 상승했다고 하고요. 전월비는 공업제품, 서비스, 전기가스 수도, 농축수산물 등 모두가 상승하여 전체 0.7% 상승했다고 합니다. 전년 동월비는 공업제품, 서비스, 전기가스 수도, 농축수산물이 모두 상승해서 전체 4.8% 상승이라고 하고요. 농산물 및 석유류 재해지수는 전월 대비 0.6%, 전년 동월 대비 3.6% 각각 상승했다고 하고요. 식료품 및 에너지 재해지수는 전월 대비 0.4%, 전년 동월 대비 3.1%가 각각 상승했다고 합니다. 생활물가지수는 전월 대비 0.8%고요. 전년 동월 대비 5.7% 각각 상승했습니다. 전년 동월 대비 식품은 5.4%, 식품 위에는 5.9% 각각 상승했고요. 신선식품지수는 전월 대비 0.2%, 그 전년 동월 대비 1% 각각 상승했다고 하네요. 전년 동월 대비 신선과실은 7.2%, 신선어게는 2.2% 각각 상승했고요. 신선채소는 5.5%가 하락했다고 합니다. 주요 부문 소비자 물가지수 전년 동월비인데요. 총지수, 농산물 및 석유류 재해지수, 식료품 및 에너지 재해지수, 생활물가지수, 신선식품지수 이렇게 전년 동월비로 나와 있고요. 소비자 물가지수 등락률 추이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보시면 2013년 4월부터 해서 쭉 이렇게 증가되다가 2021년 4월부터 이렇게 급속도로 지금 물가가 오르고 있는 상태인데요. 어느새 4%를 넘어서 전월에는 4.1%였거든요. 근데 벌써 4.8%. 오늘 뉴스를 봤는데 5월에는 5%, 6월에는 6%까지 오를 수 있다고 그렇게 뉴스 보도를 봤습니다. 정말로 엄청난 물가 상승률인 것 같고요. 정말 전에는 경험하지 못한 그런 물가 상승률이 될 것 같아 지금도 많이 걱정이 되네요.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보면은 2022년 4월 소비자 물가 동향에서 좀 더 자세하게 밑에 보면 쭉 나와 있습니다. 그러니까요, 꼭 해당 자료 통계청에서 누구나 다운로드 받아 보실 수 있으니까요. 꼭 다운로드 받아서 혹시나 좀 더 자세하게 아시고 싶은 분들께서는 한번 쭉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